진짜 특이하게 생겼다. 실물로 처음 보네, 완전. 저 앞에 타도 되나요?
아, 그럼요.
감사합니다. 와, 이건 진짜 신세계네. 나 이렇게 생긴 건 또 처음 보네.
어, 약간 미래에 온 것 같은 느낌이네.
이 기어봉도 다 그냥 노무식이에요.
너무 신기하다.
이거 시동 걸려 있는 건가요?
안 걸렸습니다.
시동. 시동 버튼이 이건가요?
아니, 여기도 무슨 약간 이게 크리스탈 같은 걸로 돼 있어. 어머, 뭐예요?
네, 걸린 거예요.
어, 시동 걸린 거. 지금 뒤고. 가면 될까요?
네.
어머, 이거 너무 신기하다.
우와. 이건 소리가, 너무 우와 소리 나오네.
느낌이 달라요? 어머, 뭐 핸들이 희한하게 생겼다.
와, 이거 헤드업이 장난 아니네.
왜, 왜? 궁금해, 나도 궁금해. 장난 아닌 게 뭐야.
이따가, 이따가 내리신 다음에 그러면 한번 봐보세요.
이따 헤드업만 한번 봐봐. 와.
왜요? 뭐가 나와? 그림이 나와?
헤드업 이만해.
진짜?
아까 타신 X5보다 두 배 가까이 큽니다. 보여주는 정보도 더 많고,
와, 이거. 우아우아 하기 싫은데 우아우아 한 거야.
오.
근데 똑같이 가는 거여도 아까 GV60이랑 느낌이 좀 다르다.
그래? 여보, 이거 장난 안, 오, 왜? 여보, 이거 가는 느낌이. 근데 GV60이랑은 또 다르다.
어, 느낌이 다르다.
그거는 약간 뭐라 그러지? 이렇게, 뭐라 그러지? 급발진 나는 것처럼 확 가는 느낌이었거든? 근데 이건 또 그 느낌은 아니네.
약간 다르. 미묘하게 다르네.
그리고 스피 썬루프.
응.
지금 보시면 이거 열거 덮개가 안 돼요.
아.
아, 어떻게?
아.
어.
오, 그 버튼으로 보였다, 안 보였다, 야. 열리는 게 아니야.
와, 이거는
짱 신기함. 나와요?
오늘 직접 보는 거랑은 크기가 좀 달라. 이만하게 나오는데?
궁금하다. 나도 보고 싶어. 근데 되게 신기해. 이게 되게 신기한 자동차야. 생긴 게. 꽂는 것도 여기 있어.
통도 좋고,
이건 몇 킬로 정도 가나요? 풀 충전하면?
충전하면 300km대. 스피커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바워스 윌킨스 이제 다이아몬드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 이게 옵션가만 780만 원짜리 스피커거든요.
780만 원이야? 핸들은 어때? 핸들 모양이.
어, 저 이거 이런 모양 처음.
모양 이상해가지고 자, 좀 돌리고 할 때 좀 불편할 것 같은데 또 그렇지도 않죠.
어, 안 그래요. <laughs> 생각보다 괜찮아요.
근데 계속 보니까 나름 귀여워. 그 모양도. <laughs> 어, 독특해.
어, 이게 독특, 독특해.
계란 후라이 같고.
어, 시트는 어떠세요?
저, 아까, 아까랑 좀 더,
아, 네.
X5가 조금 더 편하죠.
예, 미묘하게.
이게, 예, 이게 왜 그러냐면은,
X5가 약간 또 이렇게 감, 이렇게 뭐 감싸 안아주는 느낌이 있었어요.
예,
어, 근데 이거 나오는 것도 구역이 나뉘어져가지고 이렇게 나와.
어, 느낌이 진짜 다르다.
네 군데로 나눠져 있어. 이걸 옆으로 이렇게 넘길 수 있나 봐.
이건 되게 좋은 느낌이다.
어, 그러네. 아예. 어, 이거 되게 신기하다. 내가 메뉴를 원하는 걸 눌러가지고 그거가 딱딱 나오는 게 아니라 아예 이렇게 나와 있는데 내가 이걸 넘겨서 원하는 걸 볼 수가 있잖아. 이건 되게 신기하네요. 정말. 아, 이거는 그럼 에어컨, 냉난방은 다 여기서 누르는 건가 봐요?
네, 다 터치로 돼 있어요.
아,
그러니까
눌러봐. 아, 이게 진동이 오는
터치감이 이제 다른 것보다 좋기는 한데 모르겠어요. 제가 좀 옛날 사람인 건지 저는 아직까지 버튼이 좋아요.
저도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어차피 이거
음. 우와. 이것도 신기하네. 생긴 거. 되게 가볍다, 키도.
미래차
근데 나도 뭔가 약간 기본적인 거는 터치 말고 버튼으로 되어 있으면 좋겠다. 약간 아재 감성인가?
근데 X5 대비해서도 이게 없네, 그치?
네, 전기차들은 원래 많이 좀 많이 빠져 있잖아요.
어. 진짜 단촐하다. 여기가 뭐 누르는 게 없어. 이것도 되게 뭔가 되게 각져 있으니까 또 되게 다른 느낌이야. 원래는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X5랑 많이 다르다.
아, 이 차 장점은 진짜 헤드업이다.
헤드업으로 좀 다들
궁금해. 대왕만하게 나와? 얼굴만하게 나와?
오, 정말 많아.
진짜 궁금하다.
나는 벤츠 헤드업도 되게 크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어, 이게,
근데 확실히 헤드업은 BMW가 훨씬 잘 보여. <laughs> 벤츠보다. 난 그랬어. 시승할 때는. 승차감은 어때요?
어, 좋아요.
근데 확실히 이게 GV60보다 뭔가 속도 붙고 이럴 때 불안한 감이 더 덜해.
그게 좀 덜하지.
어. 아까는 너무 급발진스러워갖고 너무 난 불안했거든.
그때 막 가고 서고
그 느낌 자체가 막 사고 날 것 같아가지고 안정감이 훨씬 있는 것 같아. 이 앞에가 저 안에까지 다 보이니까 뭔가 더
개방감도 이게 조금 더,
어, 훨씬 뻥 뚫린 느낌이야. 그 여기 옆, 여기가 뚫려 있는
우, 우회전인가요?
네, 한 번 더 가세요.
거가 진짜 더. 오.
되게 선명하네요.
그러네. 진짜 선명하다.
네.
타고 우주로 갈 것 같은데?
아, 진짜, 진짜 경쾌하다. 진짜 경쾌하다. 어, 솔직히 난 이 차 별 큰 관심이 없었는데, 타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구나.
조용하다.
근데 이- 이게 우선, 어, 운동자, 그러니까 운전자 입장에서는 이게 너무 압도적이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궁금해.
계기판도 선명하고 제공되는 곳 정보도 많은데 거의 안 보게 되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으면.
그쵸. 전 이게 메인이라고 생각이 요즘은 들더라고요.
그게 있는 차 타다가 없는 차 못 타간다 하더라고요.
어, 맞아요.
근데 이게 정보를 많이 보여줘도 그 제네시스 타면은 정보 많이 보여줘도 약간 이게 눈에 안 들어오는 느낌이랑 들어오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또 좀 작죠?
예, 그래서 약간 선명도도 그렇고 뭔가 약간 눈에 확 들어오는 것 자체가 BMW가 그거는 확실히 뛰어난 것 같아요. 와, 이건 또 색다른 차네, 정말.
아, 감사합니다.
정말 새, 신세계네요. 앞에 생긴 걸 봐야겠다. 나 앞에 생긴 걸 한 번도 못 봐서.
옆에도 이거,
시동? 시동 어딨어?
시동 거기 스타트 스탑.
이거?
어. 앞에 봐봐.
우와! 엄청 대문짝만하게 나오네.
대문짝하게 나오지.
어. 근데 진짜 잘 보인다.
음.
무슨 컴퓨터 모니터 보는 것 같아.
어, 나 너무 놀랬다.
오, 진짜 신기하다. 웬일이야.
딱 밖- 밖에 한번 보고.
와, 대박이네.